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탱크TV의 지탱크입니다. 반갑습니다. 호중입니다. 여러분, 전국에 계시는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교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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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나는 이제 카카오톡으로 내가 투표를 했는데, 아, 내 친구들이 아리스는 아닌데 내가 투표 좀 해달라 그러면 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한테 카카오톡으로 링크를 공유해서 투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하는 그 투표 링크를요, 그대로 내 친구한테 카카오톡으로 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아, 보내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식구님들 계시더라고요. 아주 쉽습니다. 자, 카카오톡으로 골디 투표 링크 보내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카톡으로 투표 링크 공유하는 효과는요, 링크 공유 대상, 그러니까 연예인 덕질, 덕질, 덕질의 기본 중에 하나인 가족이나 지인, 친구 <laughs> 카톡 보내가지고, 아니면 단톡방에, 가족 단톡방 요즘 많죠. 거기에 나의 원픽 관련 링크 보내서 홍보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아, 뭐하니, 하나씩 눌러라 얘들아. <laughs> 엄마한테 인증샷 꼭 보내라. <laughs> 요렇게 하는 거죠. 링크 공유 예는요, 링크 공유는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친구분들이 가끔 좋은 영상들 링크해서 보내주시죠? 공유해서 보내주시죠? 똑같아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예, 지금부터 그림으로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뮤빗 홈에서요. 뮤빗 홈에서 투표하러 가기를 클릭을 하세요. 먼저 투표하러 가기 클릭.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투표 공유라고 써 있습니다. 투표 공유. 요 투표 공유를 누르시는 거예요. 투표 공유. 요걸 눌러주세요. 투표 공유 클릭. 그 다음에 뭘로 공유를 할 거냐? 우리는 카톡으로 보낼 거예요. 그러면 저 카톡 그림 있죠? 카톡 그림 클릭. 그러면 이제 내 카톡으로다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내가 공유하고 싶은 사람들이 이렇게 쭉 뜹니다. 예, 메뉴에 이제 내가 있고 밑으로 이제 내가 공유하고 싶은 사람들이 쭉 떠요. 그럼 그 사람들 거 이름 옆에다가 동그라미에다가 이렇게 클릭 한번 하면은 이렇게 동그라미에 점이 찍힙니다. 그렇게 딱 찍죠. 그렇게 딱 찍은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바로 가는 거예요. 링크가 바로 전송이 됩니다. 김호중한테 투표해줘. 하루에 한 표. 12월 31일까지. 오케이. 꼭 해라. 이러면서 이렇게 링크가 같이 따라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쉽죠? 자, 다시 요 전 화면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여기 눌렀죠. 누른 상태에서 내가 누구한테 보낼지 찍었잖아요. 골라서 찍었죠. 찍으면은 찍고 확인 누르든가 찍으면 바로 갑니다. 예. 그래서 찍은 상태에서 요 메뉴에 확인, 메뉴 오른쪽 메뉴에 확인 있죠? 그걸 눌러주시면 바로 요렇게 투표 링크가 갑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받은 지인분이나 가족분들은 저 투표하기를 누르면 그대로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똑같이 투표하면 됩니다. 그래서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금방 알아요. 글씨 딱 보면은 어떤 내용인지 금방 알기 때문에 쉽게 따라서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투표를 독려해 주시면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우리가 카톡으로 투표 링크 공유하는 효과는 큽니다. 왜냐하면 투표 링크 공유해가지고 숨은 표 하나라도 긁어 모아서 투표수에 증가를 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 톡에 공유해서 절차의 간소화를 시킨 다음에 간편하게 투표가 또 가능합니다. 그러면 나도 저걸 눌러서 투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도 복잡하게 또 안 들어가고 나도 저걸 눌러가지고 투표하러 가기를 누르면 나도 그냥 편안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플 켜가지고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 화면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홈으로 들어가서 투표하기 공유하기 누르신 다음에 카카오톡 그림 떠요. 그러면 그 카카오톡 그림 뜬 거 누르시고 그 다음에 내가 보낼 친구들한테 다 클릭한 다음에 확인 누르면 바로 투표 링크가 친구들한테 또 가족분들한테 짠 하고 날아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네, 다 긁어 모아가지고 이것도 긁어 모으고 저것도 긁어 모으고 다 모아가지고 빵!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27일 오늘이죠. 그 다음에 내일 28일, 29, 30, 31까지 이렇게 4일 남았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함께 하다 보면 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결과를 우리가 얻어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순위 꼭 내가 내 스타 탑에 찍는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 중요한 것은 뭐다? 우리 가수님의 발판을 마련하는 것, 그리고 우리 가수님이 지금 활동을 못하고 있는 군배 게임에도 불구하고 내 가수가 이 정도야, 우리 이 정도야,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 이 정도다 라는 것을 만방에 보여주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런 결과들이 우리 가수님이 제대할 때쯤에 본격적 활동을 시작할 때 플러스 알파가 돼서 우리 트바로티의 브랜드 파워, 그리고 트바로티 아리스의 브랜드 파워로 다시 만들어져서 열매를 맺게 될 겁니다. 그 열매는 누구에게 굉장히 달까요? 우리 가수님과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들에게는 굉장히 꿀처럼 단 열매가 될 겁니다. 네, 우리 식구님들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계세요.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계시니까 정말 조금만 더 노력을 해주시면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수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응원은 즐거워야 돼요. 스트레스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않는 선에서 우리 식구님께서 즐겁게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응원이니까요. 즐겁게 우리 가수님 노래 들으시면서 신명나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